중학교 동창들끼리 여행을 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남자 동창이 여자 동창한테 폭행을 해서 식물이 되었답니다. 징역을 육 년을 받으면 뭐 하겠느냐고. 여자 동창은 식물이 되었는데, 그래서 이 동창들이 이 동창회라든 이런 게 좋은 게 아닙니다. 동창에서 일어나는 일이 방송이 안 되고 언론에 안 나와서 그렇지 워낙 많습니다. 동창에서 만나서 음? 폭력도 하고 또 서로 물고 뜯고 음? 서로 비난 비판하고 또 서로 이, 어? 이성관계를 하고, 그래서 이 동창회를 남성분들이 여성분들을 자기 부인들을 동창회 못 가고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어떻게 되었든지 간에 동창들끼리, 그 중학교 동창들끼리 어, 만나서 여행을 갔으면은 즐겁게 놀다 와야지, 이런 폭력이 일어나가지고 한 사람은 식물 인간이 되고 그래가 되겠느냐 말입니다. 이 동창도 이렇게 무서운 행동을 하는 거예요. 뭐 동문회 뭐 동창회 하는 이게 좋은 건지 알지만은 전부 다 자기들 욕심에 이기주의 생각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저도 동창회를 삼십칠 년 만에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저는 초대 이 대 회장하고 끝냈습니다. 제가 수천만 원 쓰고 동창회를 만들었다 하더라도 거기에 저는 두 번 다시 나가지를 않았습니다. 왜? 동창들이라고 하면은 어릴 때 우리 생각하는 그대로 어, 해야 되는데 동창들이 안 그렇습니다. 잘 되는 거 보기 싫고 서로 비난 비판하고 어떤 동창이든 동문이라든지 다 그렇다는 겁니다. 뭐 다른 데는 안 그렇고 뭐 다른 사람 안 그렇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동문회 동창회는 그런 게 많습니다.
아무리 그렇지만은 말싸움은 할 수 있고 말을 가지고 싸울 수는 있겠지요. 그러네 이렇게 어, 동창에서 어, 연인들이 되고 성폭력을 하고 어, 음, 폭행을 해서 식물 인간을 만들고 이게 동창회라는 겁니다. 동문회고. 그래가지고 어, 무슨 음, 되겠느냐 말입니다. 이제는 동창도 무서운 존재입니다. 부모 형제도 무서운데 동창들이 뭐가 무섭겠습니까? 과거에 어릴 때 어, 콧물 줄줄 흘리고 그런 시대가 아니다는 겁니다. 요즘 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농촌도 어촌도 과거에 어, 농촌 어촌이 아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좀 동창회 갈 때는 충분히 어, 자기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가야 됩니다.